자녀가 그릇된 행동을 하지는 않을까 걱정되는가? 아이가 부모를 얕잡아 본다면 바로잡기 위한 훈육이 필요하다. 알맞은 방식과 소통을 통해 아이의 반항심을 바로잡을 수 있다. 아이를 교육하고 아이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도록 하자. 반항적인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은 걱정이 많다. 어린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부모들에게는 가장 행복한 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장 힘겨운 일이다. 육아에는 부모들이 직면해야만 하는 수많은 도전 과제와 삶의 변화들이 존재한다. 게다가 자녀와 끊임없이 소통하고 존경과 신뢰를 유지해야 한다. 반항적인 아이의 모습. 거짓말을 한다. 거짓말은 보통의 아이들이 흔히 저지르는 잘못이다. 하지만 바늘 도둑이 소 도둑된다는 말처럼 작은 거짓말은 큰 거짓말을 낳게 될 수도 있다. 앞으로 더 큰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조기에 바로잡아야 한다. 어린아이 시절은 성격 특성을 형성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 아이와 대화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어린 시절의 나쁜 성격이 그대로 이어지면서 장래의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자주 볼 수 있다. 반항적인 아이를 다루는 방법. 아이의 반항적인 행동을 제때 교정하기 위해서는 아이가 일반적으로 자주 하는 행동이 어떤 것인지 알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지만 우선 일반적으로 아이의 반항적인 행동을 교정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한다. 체육 또는 예술 활동시키기. 아이의 입장에서 규율을 따르는 것은 지루한 일이다. 때문에 아이들의 신체에는 자주 아드레날린과 긴장이 쌓여 있고 이를 해소하는 방법으로 반항적인 행동을 선택하게 된다. 아이들이 관심 있을 법한 체육이나 예술 활동은 아이들에게 쌓여있는 스트레스를 해소해줄 뿐만 아니라 좋은 습관을 형성하고 훈련할 수 있다. 반항하는 경우 특혜 빼앗기. 아이가 반항적으로 행동할 때 아이들이 받던 특혜를 빼앗는 것은 아이의 부적절한 행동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된다. 아이가 좋아하거나 즐거워하는 것을 빼앗는 것은 자녀의 행동을 나아지게 하는 데 효과적이다. 하지만 절대 설명 없이 벌을 주면 안 된다. 아이가 모든 행동에는 그 결과가 따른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야 한다. 아이가 반항할 때 부모의 기분을 알려주기. 아이를 타이른다는 것은 아이를 벌주는 것과는 다르다. 좋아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하고도 차이가 있다. 아이의 행동으로 인해 부모가 어떤 기분을 느끼는지 알려주는 것이 바로 타이르는 것이다. 반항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이가 앞으로 살아갈 인생의 단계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해주도록 하자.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것과 반항하는 것의 차이를 설명해주는 것 또한 중요하다. 사회 규범을 지키는 것이 타인, 가족, 그리고 사회적 관계를 좋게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는 사실을 가르치자. 반항적으로 행동하는 아이에게 아이의 행동이 스스로에게 영향을 미치고 가족들 사이에 끈끈한 유대감을 만드는데 방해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줄 필요가 있다. 아이는 자신의 행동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행동을 교정하기 시작할 것이다. 결론. 생각보다 반항적으로 행동하는 아이가 많으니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게다가 아이의 행동을 교정하는 것도 너무 어렵지는 않을 것이다. 조언을 귀담아 듣고 하루하루 아이를 이해하고 소통한다면 아이의 반항적인 행동은 물론 일어날지도 모르는 다른 어떤 문제들도 헤쳐나갈 수 있다. 부모는 침착함을 유지하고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말아야 한다. 아이가 반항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상당히 걱정스럽기는 하지만 적절한 소통과 전략적인 접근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모두에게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것이다. 반항적인 아이를 다뤄야 하는 경우에 직면하는 어려움은 더더욱 커진다. 반항적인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에 비해 더욱 다루기가 까다로워서 효과적으로 행동을 교정하는 데 더 많은 인내와 헌신이 필요하다. 아이가 반항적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의 행동을 관찰해야 한다. 예를 들어 아이가 부모를 무시하기 시작하면 아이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어느 정도까지 반항해야 하는지를 측정하는 단계를 받고 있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다는 것이다. 이는 아이들로 하여금 항상 부모의 의도와는 반대로 행동하도록 만들 수 있다. 이러한 현상은 권위적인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자녀에게 더욱 자주 발생하는데 고분고분하게 시키는 대로 행동하는 것을 더 이상 견디지 못한 아이가 부모는 물론 자신에게 지시를 내리는 모든 사람에게 반기를 들게 된다. 부모는 이러한 결과에 쉽게 짜증을 내곤 한다. 그 결과 아이에게는 자신이 원하는 것, 듣고 싶은 것을 얻어내기 위한 투정과 반항심 사이에 모종의 관계가 싹트기 시작한다. 반항적인 아이라고 해서 쉽게 구별할 만한 반항적인 행동을 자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조치를 취하기가 쉽지는 않다. 쉽진 않지만 아래의 몇 가지 사항들을 확인해보자. 부모의 지시를 무시한다. 이러한 반항적인 행동들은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 발생할 수 있다. 예를 들자면 부모 간의 갈등, 수면장애, 이혼, 사회부적응, 과잉 행동장애와 같은 것들이다. 원인이 무엇이든 아이가 누구에게 반항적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이가 왜 반항적으로 행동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단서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이다. 과제나 숙제를 하지 않는다. 부모가 아이를 지나치게 저자세로 대하거나 혹은 방임하고 있을 경우도 있다. 부모는 아이가 친구처럼 대하는 것이 아이와 신뢰를 쌓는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보통은 효과가 반대로 나타난다. 아이는 부모를 존중하지 않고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등한시하기 시작하는 결과를 낳게 된다. 부모가 자녀들의 관심사에 주의를 기울이는 한 자녀는 부모를 존중해야 하는 권위 있는 사람으로 생각해야 한다. 아이와 좋은 관계를 갖고 있을수록 아이가 집이나 학교에서 해야만 하는 과업을 성실히 수행하게끔 만들어야 하는 것이다.